자, maus 보시면 이제 여기서 시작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자리를 잡는단 말이에요, 여기서. 근데 제가 그루비님한테 여기 가라고 이거 얘기해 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자리를 잡는데, 보시면 mause는 크게 뚫리는 데가 하단 정면하고 포탑 정면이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하단은 무조건 다 가린 상태에서 포탑을 내미는데, 여기서 이제 조금 감아 볼게요. 이거 올 거란 말이에요. 이제 레벌님하고 온단 말이에요. 자, 요 상태로 일단 있으면 아예 뚫리는 데는 없죠. 맞아. 아, 이게 모드로 리플 모드를 못 쓰니까, 네. 뚫리는 데가 아예 없죠. 저기 이제 레벌님 오시는데 보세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인데, 잠깐만. 네. 네, 여기서 시작. 네. 이제 레벌님 오셨어요. 여기서 저 맞았는데 모두가 다 안 지워졌나? 자, 여기서 보면 이렇게 쏘고 포탑을 바로 이렇게 돌리고 있어야 돼요. 쳐다보시면 안 되고. 이거는 이제 mause의 가장 기본이죠. 근데 이제 그 다음 거 저기 보면 상대팀 3명 왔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맞더라도 쏴야 되니까, 자, 제 시점으로 볼게요. 제 시점. 맞더라도 쏴야 되니까 제가 일단은 내밀고 쏜 거고, 메이님 들어가자마자 보면 레벌님 들어가자마자 제가 그루비님한테 앞으로 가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그루비님 이제 앞으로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땡겨 나오는 거는 상대방이 저렇게 보고 있다는 걸 알아서 이제 땡겨 나온 거고, 그루비님한테는 이제 웬만하면 여기서 안 맞게 넘어가라고, 넘어가서 메이님 엉덩이 쏘라고 한 거죠. 그래서 이런 플레이가 원래는 본인 스스로 판단하에 돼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보면 이거 제가 들어가면서 쏜 건데, 저는 최대한 그러니까 쪼이고 쏘는 게 아니에요. 이럴 때 쪼이고 쏘면 나는 확실하게 맞아요. 그 상대방은 확실하게 안 맞고, 여기서는 내가 장전이 더 빠르니까 쏘고 바로 줌 풀고 포탑 돌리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것들이 조금 있으면 나와요. 중요한 것들이. 제가 612님한테도 했고 레벌님한테도 했는데, 레벌님한테는 이게 잘 안 통했어. 운 좋게 막 뚫리고 이랬는데, 이거 지금 이거 방금 이거예요. 방금 보셨겠지만 제가 쏘는 척 하면서 안 쏜 거예요. 그래서 상대방이 나를 쏘게 만든 거예요. 자, 한 칸 뒤로 가볼게요. 자, 여기서 슬로우로 볼게요. 보면 자, 쐈죠? 그래서 레벌님 맞았어요. 이제 레벌님이 나보다 장전이 빨라요. 지금부터는. 그죠? 그러면 나는 쏘려고 하면 일단 내가 먼저 맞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어떻게 하냐면 쏘는 척 하면서 포탑을 돌리는 척하고 이렇게 다시, 네, 방금 보셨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상대방이 탄을 쏘게 유도하는 거예요. mause도 마찬가지고 200도 마찬가지고. 쏘게 유도를 한 다음에 내가 나가서 보고 있다가 쐈는데, 이제 뒷사람 쐈는데 뒷사람이 나를 정면으로 보고 있어서 쐈는데 안 뚫렸죠. 그러고 나서 이제 또 계속 같은 행동을 시도한단 말이에요.
보면은 어차피 하단은 안 보여서 상대방은 내 하단을 쏠 수 없어요. 그죠? 그래서 지금도 마찬가지 이렇게 살짝 돌리는 척 했는데 고관통이 나면서 제가 뚫린 거예요. 근데 원래는 안 뚫렸어야 되는데 저거는 각이 들어가 있는데 어차피 둘 다 안 풀 거기도 하고 지금 빨리 이 뒤가 밀고 있으니까 제가 그냥 쌌는데 보면은 이제 여기서, 네, 여기서도 이제 계속 그냥 이제 정리가 됐죠. 네, 정리가 됐어요. 그래서 상대방 보는 거 봤고, 그래서 지금도 보면 제가 다 쪼이고 안 쏜단 말이에요. 근데 뭐 다 쪼이고 쏘는 게 가장 좋겠죠. 좋은 건. 근데 어쨌든 뭐 저도 제 나름대로 fast shot이라 그래야 돼요. 아무튼 그거 연습하느냐고 한 건데, 이제 여기서 612님하고 이제 또 할 때 보면 여기서도 이제 마찬가지인데, 보면 지금 제가 이렇게 보고 있잖아요. 이렇게 보고 있는 게 이게 보면은 화면으로 이거 612님이 어디 보고 있나 본 다음에, 네, 나 보고 있는 걸 봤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여기서 역티를 잡고 보면 612님이 딴 데 보고 저 보고, 네. 그래서 방금도 마찬가지인데 이것도 612님이 제가 여기서 포탑 돌리는 줄 알고 이제 먼저 보일 때 쏘는 거고, 쏘는 순간에 저는 포탑을 돌려서 탄을 뺀 건데, 자 보시면 천천히 여기서 이렇게 했다가, 아 이거 보이시죠? 포탑 돌리는 척해서 상대방이 쏘게 만든 다음에 실제로 안 돌리고 나는 나가서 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 마우스나 200의 가장 중요한 기본적인 그 뭐랄까요? 기본적인 뭐라 그래야 돼 이거? 기본 항목 중에 하나라고 할게요. 그냥 기본 항목 중에 하나. 네. 그 다음에
엽서기.
<laughs> 그냥 돌리는 척을 하는 거죠. 돌리는 척. 네. 여기 시체들이 이제 저 큰 게 많이 죽어가지고, 자 여기서도 자 쏘고 바로 줌 풀고 저는 이거 머리 티타임을 줬잖아요.
기본 소양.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평소에 이렇게 움직일 때 저는 마우스 오른쪽으로 포탑 고정할 때가 많아요.
오늘도 하나 배웁니다.
그래서 포탑 고정해 놓고 지금도 포탑 고정되어 있는 상태예요. 네. 그러다가 이제 고정 풀었는데 저기 작은 흑잭이 하단 싼 것 같아요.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하단. 그죠? 하단 쏜 것 같은데 지금도 포탑 고정했다가 포탑 풀고 이거를 하는 건데, 아무튼 여기서 중요한 거는 아까 마우스 저기 이거 제가 내일 유튜브에 영상 올려놔 드릴게요. 그래서 다시 내려갈게요. 네. 보셨죠? 마우스 그 탄 빼는 거 상대방 속여서 포탑 돌리는 척 하면서, 그래서 그게 기본적으로 조금 어느 정도 되는 게 필요해요. 제가 봤을 때.
자, 실력 향상을 위한 기본 조건 1번 모드 사용인데, 제가 이제 모드를 왜 쓰라 그러냐면 보세요. 제가 평소에 공방할 때 어떻게 하냐면, 자, 마우스를 내가 이번 판 마우스를 탈 거예요. 그럼 마우스를 눌러서 모드에 보면 여기 보면 전차 미리 보기가 있어요. 전차 미리 보기. 전차 미리 보기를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나오잖아요. 근데 여기 보면 하나, 둘, 셋, 부품 뭐 이거 여기 보이죠? 그 다음에 여기 마지막에 보면 뭐 러시아어로 써 있는 거 있어요. 이게 보면 이게 내가 쏘는 탄을 지정할 수 있거든요. 근데 대체적으로 시작하기 전이니까 내가 마우스 타면 마우스나 뭐 헤비들 만날 일이 많잖아요. 그래서 성작으로 대체적으로 보면 마우스 지금 부품 보면 마우스랑 같은 거 싸운다고, 마우스 대 마우스 싸운다고 가정을 하면 고속철갑탄 311관통이잖아요. 고속철갑탄 311관통. 그러면 고속철갑탄 여기서 관통력을 지정할 수 있어요. 311관통인데 315관통으로 할게요. 그리고 얘가 포가 지금 128mm죠. 여기 120mm니까 130mm로 할게요. 고속철갑탄 130mm. 그래서 시작하기 전에 자기 탱크를 한번 봐요. 그래서 모드로 보면, 아, 이렇게 쏘면 거의 90%, 84% 확률로 뚫리는구나. 이렇게 쏘면 80% 정도, 85%, 약 90%에 가까운 확률로 뚫리는구나. 그러면 내가 상대방을 만났을 때 어느 정도 티타임을 줘야 되는 건가를 이걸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 아, 요 정도 꺾으면 하단은 20%대로 떨어지고 포탑은 70%대로 떨어지네. 아, 그러면 하단은 이 정도만 보여주고 포탑은 더 꺾어야 되니까 한 요 정도. 그러면 40%대로 떨어지고 옆엔 안 뚫리고 여긴 40% 정도네. 그러면 더 돌리면 여긴 20%대로 떨어졌는데 20%, 20%대네. 아, 마우스 포탑은 이 정도로 돌리고 하단은 요 정도로만 돌려도 20%대구나. 그러면 이 상태에서 내가 들어갈 때 마우스 포탑을 이만큼 더 돌리면 되는 거잖아요. 내 차체보다 더 많이. 그죠? 내 차체보다 더 많이 돌리면 안 뚫린다는 걸 인지를 했어요, 나는. 그리고 대체적으로 성작 330관통이 많으니까 성작 330관통일 때 보면, 아, 하단은 80%고 상단은 90%가 나오는데 한 20% 정도만 나오면 좋으니까 요 정도 꺾으면 한 10%대 플러스 여기 궤도에 막혀서 안 뚫릴 확률 10%대니까, 아, 이 정도면 30%면 한 이 정도까지 꺾어도 되고, 그 다음에 포탑은 이 정도 꺾으면 70%, 80% 정도 확률로 뚫리고 옆에는 안 뚫리니까 포탑은 더 꺾어서 한 이 정도면 40%, 1, 2%인데 더 꺾어도 되겠네요. 그러면 30%, 20%, 아, 이 정도. 포탑은 이만큼이나 꺾어야 되고, 차체는 한 요 정도 꺾으면 된다는 걸 알았어요, 내가.
그러고 나서 자, 한 판 해볼게요. 한 판 해보고 요거를 전체적으로 이게 공방, 무작위 전투기 때문에, 잠깐만, 이거 한 판 하는 게 아니라 초대를 보낼 걸 그랬다. 네, 초대를 보내가지고 <laughs> 클랜원 분들한테 도와달라 그럴 거를 지금 들어와 버렸네요. 네. 자, 아무튼 들어가서,
휴 잡혔다 키키윽.
네, 그러니까 취소 누르려고 그랬는데 잡혀버렸어요. <laughs> 자, 이제 우리는 방금 알았어요. 그 어느 정도 각을 줘야 된다는 걸 알았고, 크랑방하고 705A하고 치프틴 고철이고 오식이 고폭이죠. 그 오식이한테 맞으면 마우스는 전면에 요 129, 전면 요 129가 엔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엔진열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아까 예를 들면 티타임 주면 한 이 정도, 네, 포탑은 이만큼 훨씬 많이 꺾어야 된다는 걸 알았죠, 우리 아까. 네, 그래서 <coughs> 그걸 생각하면서 들어가는데, 상대방이 지금 크랑방 705A 치프틴 오시기. 오케이. 주로 만날 애들은 이런 애들이죠. 뭐 미디움들도 있겠지만, 일단 뭐 가면 라인이 다 밀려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래서 뭐 앞에 적을 두고 내가 들어간다 그러면 한 이 정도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네요. 그죠? 이렇게 이 정도, 이 정도를 이 정도 상대방이 저기서 본다 그러면 이렇게 들어가다가 반대로 꺾어서 또 이렇게 한번 꺾어서 들어가 준다던가, 그래서 포탑 한번 쏘고 그 다음에 또 이 정도 꺾어주고, 이런 식으로 들어가줘도 될 것 같아요. 쏘고 꺾어주고, 또는 포탑 쏘게 만든 다음에 이렇게 해주고. 네. 어쨌든 간에 어느 정도 꺾어야 되는 각인지는 방금 모드로 확인을 했죠. 그러고 나서 제가 이거 한 판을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그 다음에 할 게 또 있어요. 이거 한 판 하고 난 다음에 보면, 근데 내가 너무 늦게 도착해서, 네, 아무튼 이거 유튜브 올려드릴게요. 네. 제가 봤을 때 마우스랑 277을 유튜브에 많이 올려줘야 될 것 같아. 자, 60TP랑 279가 여기 자리 잡은 걸 봤어요. 근데 내가 일로 갈 수 없잖아요. 얘네가 여기 자리 잡았다고. 그러면 쟤네한테 비켜달라 그러든지 내가 밀고 들어가든지 둘 중에 하나죠.
아군이 쭉 밀어서 0D라면 꿀잼.
그러면 교육용 자료를 남기지 못하잖아요. <laughs> 자, 치프틴 705 있고, 네, 60TP랑 야이백이 들어갔어요. 그리고 이게 이럴 때 여러 데서 역티 잡으면 이제 민폐니까, 자, 여기서 이렇게 나가서 E3네. 자, E3, E3. <laughs> 자, 라인을 이게 아까 T각을 많이 줘야 된다는 걸 아까 봤죠, 우리? E3 탄에는 이렇게 차체보다 포탑을 더 줘야 된다는 걸 봤어요, 아까.
자, 지나가 볼게요, 한번 그냥. 네, 지나갑니다, 그냥. 네, 지나가서, 네, 지나가도 되는 타이밍이라서 지금 지나왔어요. 그래서 저는 A0, A1 가가지고 역티를 잡고 쟤네랑 싸워볼게요. 네. 아까 보여줬던 그 포탑 흔들기로 탄 빼는 거랑 그다음에 어느 정도 각을 줘야 되는지 그런 거 다 보셨으니까, 아, 보세요. 나름 좋은 장소에 왔어요. 자, 여기서 탱크를 박으면서 후진. 네. 그래서 바깥에 오시기부터. 자, 오시기 저기 보고 있죠. 저 안 봐요 지금. 네, 하고 바로 풀면서 이렇게, 네, 탄 한 발 뺐고, 오시기가 관통력이 좋지 않죠. 3. 이때 미리 돌려야 돼요. 이때. 그러니까 장전이 되면 돌리는 게 아니라 장전 되기 전에 미리 돌리는 거예요. 미리. 네, 그래서 3, 2, 1. 아유, 씨. 네, 근데 이거 아군들이 너무 잘 미는데? 네. 그래서 장전 다 되기 전에 미리 <laughs> 빵딜 실화냐? 씨.
키키키읒.
진짜 빵딜 하겠는데요. 마우스는 이런 단점이 있습니다. 아군이 존내 잘하면 딜을 못해요. 망했죠. 빵딜로. 자, 여기서 이제 이렇게 들어갈 때 앞은 보여줄 수밖에 없으니까 포탑을 티타임을 주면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냥 여기서 이제 조금 더 뭔가 발전시킨다면 이렇게 주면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은 포탑은 역티 준 거고 차체는 티타임 준 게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한번 쏴주고, 안 뚫렸는데, 네, 자, 이렇게 약간 차체도 티타임 준 거의 상태죠. 그 다음에 2, 1, 빵딜 하겠어요 오늘. <laughs> 이렇게 들어갈 때 이렇게
영딜의 꿈은 이루어진다.
<laughs> 티타임 준 상태에서 더 티타임 주는 거죠. 예, 지금 못 뚫었죠. 그 다음에 140이 여기 있다는 거 알았으니까 차체 티타임 이만큼 주고 이렇게. 예, 이게 못 뚫죠. 예, 이렇게 아까 보고 들어온 거잖아요. 그죠? 예. 그리고 난 딜을 <laughs> 해야 되는데, 예, 이거 멈추면 딜 더 못하니까 멈추지 말고 쏴야죠. 예. 자, 어쨌든 교육 자료는 모았어. 제가 봤을 때 <laughs> 딜은 못했는데 어떻게 들어가야 되는지랑 그 탄을 어떻게 튕기는지는 <laughs> 찍었어요. 일단. 아유 씨.
좋아, 나의 추종자로군.
아, 진짜 빵딜했어. <laughs> 씨.
Rating과 교육에 맞교환.
아, 미치겠네. 아, 이거는 <laughs>
혹시 907 잘 타는 법 강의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
이거 제가 907을 잘 타지 못하는데, 예, 일단은 잠깐 마우스부터 좀 마무리할게요. 야, 이게 뭐냐. <laughs> 점령 경험치라도 먹어야 돼. <laughs> 점령 경험치라도. 네, 점령 경험치라도.
잼나 한 입만.
아, 각이 안 나와요. 제 저 뒤에 넘어가서. 아, 짜증나. 옛날 통곡 타던 기분이야. 씨. 아무튼 이거 영상 올려드릴게요. 네. 올려드릴게요. 요렇게 하는 건데, 제가 이제 요거 왜 한 판을 탔냐면 모드에 어떤 기능이 있는지를 보여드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모드 기능을 설명을 간단하게 해드리면, 네, 보면 여기에서 이제 이게 생겼잖아요.
잘 봤습니다.
모드 때문에. 여기 보시면 이거 다 치워.
영들, 잘 봤습니다.
<laughs> 네. 여기 보시면 배틀히트라고 모드가 있어요. 배틀히트. 이 배틀히트를 이렇게 누르면 전판에 내가 어디 맞았는지가 나와요. 그럼 보면은 자, 오시기가 제가 이렇게 역티 주고 나가니까 그냥 싸져 껴가지고 여기 이렇게 맞았죠. 제가 약간 그 뒤로 가면서 약간 언덕을 올라가는 바람에 여기 맞았는데 안 뚫렸어요, 일단.
영들 경축합니다.
네. <laughs> 그 다음에 705A는 그냥 고폭 쏜 거니까 뭐 어쩔 수 없고, 자, 유데스 제가 이렇게 티타임, 포탑 티타임 이렇게 주고 가니까 얘가 하단 뚫으려고 쏜 걸 거예요 아마. 근데 여기 맞아갖고 안 뚫렸고, 자, 140도 보세요. 제가 이거 이렇게 티타임 주고 들어가니까 얘가 여기 뭐 어디 쏠라 그랬겠죠, 성작으로. 근데 다 안 뚫렸죠. 네. 그러니까 요런 게 확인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타기 전에 내가 타는 탱크가 어떤 탱크인지를 모드를 통해서 확인을 하고, 보면 200 누르고 전차 미리 보기 누른 다음에 요거 눌러가지고 관통력 확인을 하고, 아, 내가 어디 맞으면 뚫리겠구나 이런 거 확인을 하고, 끝나고 나서 아, 내가 아까 누구한테 어디 맞아서 뚫렸는지를 이 배틀히트 모드를 통해서 이렇게 보면 돼요. 배틀히트 모드를 통해서. 그래서 아, 여기는 관통이 안 나는구나, 아, 여기는 뭐 맞았구나, 이거를 이렇게 해서 보면 아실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모드를 어디서 다운받으면 되는지를 이제 마지막으로 설명을 드리면, 자, 월탱을 밑으로 내리고 자, 모드 사용. 그래서 소괄호 1, 시작 전 본인 탱크 방어력 확인. 네. 소괄호 1, 그 다음에 자, 소괄호 2, 게임 종료 후 피탄 위치 확인.
근데 이건 진짜 꿀팁이긴 하네요.
네. 그 다음에 이제 3번 모드 다운 받는 곳. 네, 모드 다운 받는 곳이 어디냐면, 아, 3번이 아니죠. 여기 2번이죠. 네, 모드 다운 받는 곳은 여러 군데가 있어요. 그런데 모드 잘못 다운 받으면 그 문제 생긴단 말이에요.
2번.
그러니까 가장 크게 문제가 안 생기는 곳이 어디냐면, 일단은 저는 월탱 공홈에서 봤거든요. 보면은 월탱 공홈에 들어가면 여기 보면 그 커뮤니티라고 있어요. 커뮤니티. 모드 월탱 공홈 첫 화면에. 그래서 커뮤니티를 누르면 모드 허브를 누를 수 있어요. 그래서 모드 허브를 누르면 이렇게 이제 나오거든요. 이렇게 나오는데 가장 첫 번째에 있는 이 아슬레인 모드를 받으면 되는데, 이 여기서 받는 속도가 가장 안정적이고 빠르고 광고도 안 떠요. 그래서 보면 보세요. 누르자마자 바로 받아지고 15초 걸리죠. 네. 10초, 7초, 6초. 네. 그렇게 해서 받으면 받아진단 말이에요. 자, 받아졌죠? 폴더 열기 하면 여기 보면 아슬란 모드가 받아졌죠. 그래서 얘를 배경화면으로 꺼내고 이 창은 닫을게요. 그래서 아슬란 모드를 실행을 해요. 그러면 이런 게 뜨거든요. 이런 게 뜨면 추가 정보를 누르고 실행을 눌러요. 네, 컴퓨터에 문제 안 생겨요. 윈도우가 그냥 겁 주는 거예요. 그러면 요런 게 떠요. 여기서도 예. 예. 그러면 요런 화면이 뜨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한국어를 누르고 확인. 그러면은 이게 지금 제가 월탱이 켜져 있어서 이게 뜬 거거든요. 월탱이 안 켜져 있으면 이게 안 떠요. 그래서 월탱을 끄고 깔아야 돼요. 원래 월탱을 끄고 까셔야지, 월탱 켜고 깔면 오류납니다. 그래서 월탱 저는 이제 그냥 켜져 있긴 한데 그 배트리트 모드만 찾아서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얘를 눌러요. 얘를 누르면 시간이 좀 걸려요. 얘를 누르면 아무튼 뭔 바가, 녹색 바가 막 찰 거예요. 그 녹색 바가 막 차면서, 녹색 바가 다 차면 요런 화면이 뜨거든요. 그럼 여기에다가 이거 여기 체크를 해요. Show Preview Window 이거, 네, 미리 보기 체크를 하고 다음을 눌러요. 다음, 다음. 그다음에 자기 월탱 깔려있는 폴더를 지정을 하고 다음 누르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여기에서 본인이 봤을 때 필요한 거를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하시면 돼요. 체크. 그리고 배틀 히트는 좀 하단에 있거든요. 제가 정확하게 어딘지 모르겠는데 하단에 있어요. 하단에. 여기 찬찬히 보시면 어디냐? 아, 이거 여기까지는 안 내려오고 되게 작은 체크라서, 자, 요거 Final Shot. Final Shot도 중요한데 이 Final Shot은 인게임에서 내가 게임 나가고 어디 있는지를 보는 방법도 있지만 인게임에서 마지막 세 발을 보여줘요. 마지막 세 발. 그래서 이제 그거를 볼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거 중요하거든요. Shell info. Shell info는 뭐냐면 내가 쏘는 탄의 그 탄속을 보여줘요. 탄속.
Garage.
예.
차고 근처에 있었던 거로 기억해요.
예, 탄속을 보여주고, 호주굴비님이 위에 있었다니까 위로 올라가 볼게요. 제가 차고 근처에 있었다고요? 더 올라가야 되는데.
차고에서 장갑 보던 거는 이름이 뭔가요?
배틀 히트요. 배틀 히트. 차고에 있었다고? 여긴가? Damage log. Damage log고 이거 아니고, 자, 여기 아니고, 이건 미니맵 관련된 거니까 이거 아니고, 히트 로그 이거 아니고, 데미지 로그 이거 아니고, 아, 이거는 필요 없는 건데 이거 눌러본다는 게, 네.
장갑 보던 거도 배틀히트예요.
아, 장갑 보던 거는 배틀 히트가 아니에요. 예, 맞은 게 배틀 히트고, 잠깐만요. 제가 하나씩 찾아볼게요. 이게 배틀 히트가 일단 배틀 히트 먼저. 여기 어디 있었던 것 같은데? 이거 아니고, 없는데? 여기 없는데? 한, 보자. Hide general channel, 뭐, 프리미엄, 이거 아니고, 이거 아니고, 이거 아니고, 요거 aim info 요거도 이제 쓰긴 쓰는데 저는 뭐 쉘 스피드랑 뭐 요런 거 중요한 거긴 한데, 그다음에 이런 거는 필요 없고, 어디 갔냐? Show alive repair time, repair timer 이런 것도 있으면 좋아요. 그래서 modpack은 아무튼 제가 그 올려놔 드릴게요. 올려놔 드리고,
대디님 깔아놓은 거가 체크된 거니까 체크된 항목 위주로 찾아보시면 될 듯.
네, 지금 그렇게 찾고 있는데 눈이 아파가지고. 네. 그 다음에 서버 penetration 내리고 내리고 내리고, 이거 아니고 aim info 이거 아니고 인디케이터 아니고 스티커 아니고 이거 아니고 aim info 이거 아니고 스팟 메시지 아니고, 이거 어디 갔냐? 아우 진짜 눈에 안 보인다. 네, garage 아이콘 이거 아니고 이거 여기 있네요. Battle Heat. 네, 여기 있네요. 한 4분의 3 지점 정도로 내려가면 Battle Heat가 있고요. 그 다음에 차고에서 그 장갑 보는 거는 이거 더 밑으로 내려가야 될 거예요. 이걸 거예요. Hangar Armor Inspector 이걸 거예요. 그래서 요거 요렇게 이거랑 요거 두 개 체크해 놓으시면 좋아요. 요거 두 개. 그래서 뭐 다 되면 다음 눌러가지고 이제 깔면 되거든요.
이응이응 그거 맞습니다.
네. 그래서 요거 요렇게 Battle Heat랑 요거 Inspector, Hangar Armor Inspector 이거 두 개를 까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 두 개 깔면 시작 전, 시작 후에 볼 수 있고, 네네네.
전차 우클릭 전차 미리 보기.
그래서 아까 앞에 다 설명해 드렸어요. 그래서 요 부분은 그 유튜브에 올려드릴게요. 모드 어디서 받는지 이런 거 다 설명해 드렸어요. 그래서 기본적인 모드 다운받는 것은 월탱 공홈에서 커뮤니티에서, 네, 월탱 공홈 커뮤니티 모드 허브 아슬란 이렇게 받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 요거 클랜 분들뿐만 아니라 아무튼 제 방송 보시는 분들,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다 요거 설정하시는 거랑 요거 하는 거 제가 정리해가지고 내일 유튜브에 올려드릴게요. 네. 일단은 녹화는 여기까지. 수고들 하셨습니다.